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네시스 G80 스포츠 어, 차량을 안내해 드립니다. 최저가격 매물부터 어, 일곱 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컨설팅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 년 이상의 경력과 노하우를 가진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또 화물, 특수차 등 어떤 차량이라도 믿고 문의해 주시면 최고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고객님이 또한 판매하실 차량이 있으면 저희들이 적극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차량 정보를 알려주시면 즉시 매입 견적을 어, 드리고요. 또 매입 당일에 신속 정확하게 이전 등록도 해 드립니다. 아, 믿고 맡겨주시면 아, 이제 깔끔하게 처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어떤 아, 업무라도 이제 의뢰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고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네시스 G80 스포츠 어, 일곱 대를 안내해 드립니다. 최저가 차량부터요. 어, 이제 시세와 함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들이요. 어, 이제 지금 현재 에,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들어와 있는 G80 스포츠 어, 차량들입니다. 예, 최저가가요, 지금 어, 보시다시피 최저가가 삼천육백팔십만 원 차량이 있습니다. 삼천육백팔십만 원 차량이고요. 아, 이제 차근차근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부터 안내를 해드립니다. G80 스포츠 삼 점 삼 터보, 어, 상시 사륜구동 휘발유차 육만 킬로 차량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차량입니다. 요 차량인데요. 자, 지금 어, 자주색 차량이지요. 어, 삼 점 삼 터보, 어, 스포츠, 어, 삼 점 삼 스포츠 터보입니다. 이천십팔 년이고요. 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삼천육백팔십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예, 자주색, 어, 제네시스, 음, G80 삼 점 삼 터보 스포츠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자, 매물, 에, 영상을 보시다가요, 이제, 에, 차량 넘버를 기억해 두시면, 어, 저희들과 상담하기가 이제 아주 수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안내해 드립니다. 육만 천 킬로미터 삼 점 삼, 음, G 팔십 스포츠입니다. G 팔십 스포츠 삼 점 삼 G 팔십 썬루프 모습이죠. 이렇게 안내드립니다. 자, 옵션 체크할 게 있나요? 자, 뭐 스포츠는 거의 다 뭐 풀옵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자, 이렇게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예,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다 있고요. 완전 풀옵션입니다. 완전 풀옵션. 아, 육만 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육만 천 킬로미터 차량. 자, 요거 정지 화면에서 보시면 되고요. 뭐 다 있습니다. 뭐 에이비에스에서부터 뭐 다 이씨에스, 티씨에스 다 있습니다. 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운전석, 동승석, 어, 뭐 열선, 메모리 다 있고요. 통풍 다 있고 다 있습니다. 자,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에, 자, 성능 점검을 통해서 차량 상태가 어떠냐 하는 거겠죠. 이천십팔 년 일월 등록 차량이고요. 자, 육만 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육만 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자, 사고가 좀 있지요. 어, 사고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우스 또 프레임 판금이 들어갔습니다. 본네트, 어, 펜더 한쪽 본네트 갈렸고요. 지지 판넬도 갈렸고, 이렇게 자, 교환 부분이 있습니다. 아, 육만 천 킬로미터의 교환 부분이 있는 차량. 그런데 예, 뭐 엔진이나 미션이나 뭐 동력 전달 장치, 그 다음에 핸들, 예, 자, 조향장치 그런 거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 다만 아, 이제 예, 외부만, 외부만 아, 이렇게 예, 아, 데미지가 있다는 거. 주행 성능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천육백팔십만 원 G 팔십 스포츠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안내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삼천칠백삼십만 원 차량이 있고요. 자, 요거는 검정색입니다. 자, 아마 구만 이천 킬로미터 차량인데요. 어, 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구만 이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인데요. 어, 는 검정, 어, 회색이네. 회색. 검정색이 아니고 회색이라네요. 삼천칠백삼십만 원. 자, 삼공오오 번 차량, 삼공오오 차량. 어, 차량 넘버를 기억하셔가지고요. 차량 번호를 기억하셔서, 어, 이제 저희들에게 문의 주시면 훨씬, 음, 수월합니다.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회색 차량, 검정 차량 같이 보이는데요. 회색입니다. 쥐색이라고 할까요? 쥐색. 자, 이렇게 쥐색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쥐색 차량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이고요. 이렇게 구만 이천 킬로미터 G 팔십 스포츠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상시 사륜구동. 자, 이렇게 뭐 around view서부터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뭐 다 있습니다. 예. G 팔십 스포츠 삼 점 삼 터보 상시 사륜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 자, 뭐 이거 풀옵션이니까요. 성능 점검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 오월식입니다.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이고요. 어, 이거 휀다 한 장만 데미지, 휀다 하나만 데미지가 있습니다. 교환 부분 있고요. 역시, 에, 뭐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구만 이천 킬로미터 차량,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삼천칠백삼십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량 봅니다. 그 다음에 흰색 차량, 흰색 차량, 음, 삼천칠백팔십구만 원 흰색 차량, 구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십육 년식이네요. 자, 이천십칠 년보다도, 어, 자, 이천십육 년식이 가격이 약간, 아, 한 오십만 원 높습니다. 흰색 차량, 그 다음에 요거, 어, G 팔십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삼천팔백구십만 원, 팔만 킬로미터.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식 사만 오천 킬로미터, 이제 사천이백구십만 원. 자, 이 차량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천이백구십만 원 차량인데요. 이렇게, 아, 청색 차량입니다. 청색 차량 사천이백구십만 원의 청색 차량. 자, G 팔십 스포츠 삼 점 삼 터보입니다. 에이더블유디 팔십 스포츠 삼 점 삼 터보 휘발유 차량입니다. 이렇게 안내해 드립니다. 엔진룸, 자, 네, 청색 차량입니다. 헤드업, 차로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장치, 그 다음에 미끄럼, 어, 감지장치, 뭐 기타 smart cruise 어, 컨트롤 차량이 되겠습니다. 제네시스 어, G 팔십 스포츠 삼 점 삼 터보 상시사륜 스포츠 around view 카메라고요. 이렇게 실내 모습입니다. 그리고 성능 점검표 줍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천십팔 년 일월 차량이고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 현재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사만 오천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 차량은 아, 이제 교환된 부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뭐, 성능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네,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천이백구십만 원 차량입니다. G 팔십 스포츠 사 점 삼 티 사천이백구십만 원. 음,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다음 차량. 자, 사천이백구십만 원 차량, 이 차량 안내드렸죠. 다음에 흰색 스포츠, 흰색 차량이 있습니다. 육만 팔천 킬로미터 사천이백구십구만 원. 최고가 차량 육만 킬로미터인데요. 이천십팔 년 유월 사천삼백구십만 원 차량입니다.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사천삼백구십만 원, 사천삼백구십만 원 차량입니다. G 팔십 스포츠 삼 점 삼 터보 에이더블유디 사천삼백구십만 원, 이천십팔 년 유월 육만 킬로미터 휘발유 차량. G 팔십 삼천삼백사십이 씨씨 삼 점 삼 핸들 비닐 커버를 지금 씌워놨습니다. 육만 킬로미터이고요. 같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됐습니다. Around view, 헤드업, 자, 핸들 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스포츠 제네시스 G 팔십 스포츠, 어, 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을 한번 볼까요? 네, 다 있습니다. 네, 있고요. 성능 점검표 이천십팔 년 유월식 육만 킬로 어, 주행 차량이 맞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뭐 오일 새는 곳이 있으면 다 수리를 해놨겠죠. 그렇습니다. 예, 이 정도 차량에 수리 안 해놓고는 예, 안 팔리니까요. 어, 딜러들이 팔진 않습니다. 수리 안 해놓으면 팔질 않아요. 때문에 에이에스 걸리면 골 아프니까요. 안 팝니다. 해놨다고 봅니다. 자, 사천삼백구십만 원 차량 완전 무사고차, 아, 스포츠 삼 점 삼 티 G 팔십, 음, 상시 사륜구동입니다. 완전 무사고차, 뒷좌석에 comfort pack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G 팔십 스포츠, 어, 차량 일곱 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곱 대 소개해드렸고요. 자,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 있으면, 어, 저희들에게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문자를 주셔도 되겠습니다. 어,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언제나 신속 정확하게 어, 중고차 매물 안내를 해드리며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년 이상의 중고차 매매와 자동차 수리 경력으로 어, 여러분에게 최고의 품질의 차량을 이제 선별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과 이제 인연을 맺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거래가 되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많은 성원 바라고요. 어, 또 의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 희망 차량 예약이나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영상의 댓글로 이제 상담을 신청하시면 어, 응답을 할 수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어, 구매 희망 차량 예약이나 문자, 예약이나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요. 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 쉽고 잘 사는 방법은요, 전문가에게 맡기는 방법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아, 이제 여기저기 사이트에 검색을 하면요, 어, 그걸 가지고요, 어, 온라인에 있는 걸 가지고 어, 이제 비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사진만 잘 찍으면은 잘한 걸로, 어, 자, 좋은 차로 아는 분들도 많은데요. 아, 사진은요, 예, 찍는 각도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여기 중고차 매매단지에 들어와 있는 차는 외관이 나빠서 못, 어, 못 사는 차는 없습니다. 예, 승용차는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 손을 봐놓고 광택까지 다 내놓기 때문에 다 삐까번쩍합니다. 외관은. 그러나 속 내용은 그렇지가 않죠. 예, 그래서 어, 저희들 같은 전문가들이 필요한 겁니다. 예. 중고차 가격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싸게 샀다고 그거 잘 산 거 아닙니다. 예, 사가지고 가셔서 타는 동안에, 예, 이제 가성비가 안 나오면 중고차 또 수리비가 많이 들어간다든지 또 이제 성능이 이제, 어, 틀린다든지 그러면, 어, 이제, 어, 그게 잘 산 게 아니죠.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한 거죠. 고객님들이 아무리 차를 잘 보는 것 같아도요, 막상, 예, 자동차 똑같은 차 두세 대 갖다 놓고요, 어, 판별을 해보려고 하면 사고가 났는지 안 났는지, 예, 자, 운행 상태가 어떤지, 또 엔진 상태가 어떤지 사실은요, 잘 모릅니다. 솔직히요, 잘 모릅니다. 예, 그래서, 예, 뭐 특별히 자동차 정비업에 종사하는 분들, 아, 이 자동차 관련해 종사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잘 모릅니다. 예, 그러니까 오히려 저희들은요, 어, 자동차 관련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이 오면 더 편해요. 설명할 게 없어요. 예, 그냥 알아서 보라 그러면 되니까 설명할 게 없는데, 어, 제일 힘든 게요, 사실, 예, 모르면서 아는, 모르면서 아는 척 하는 분들이 제일 사실 힘듭니다. 고객들이요. 예, 중고차에 관한 한은요, 어, 고객들이 이제 잘 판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어, 뭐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어, 이제 인터넷에 보고 카페에서 보고 이렇게 해갖고 하는데요. 실제로 본인이 판단을 하라 그러면 잘 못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걸 많이 봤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는 뭐 강요하지도 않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제 설명을 들으시고 이해하시고 또 정보를 이해하시는 분만, 어, 저에게, 예, 중고차를 살 수 있습니다. 싸고 좋은 차 없습니다. 예, 싸고 좋은 차는요, 예, 절대, 예, 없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싸면 키로수가 길던지 뭐 사고가 났던지 아니면 상태가 덜 좋던지 또 관리 상태가 안 좋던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처음 소개해드린 차량도요, 제일 싼데요. 그 차가요, 예, 뭐 보시다시피 이제, 아, 가격은 싼 데에 비해서, 아, 이제 사고가 있잖아요. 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합리적인 가격에 중고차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만 저희들에게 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아, 저희들이 차를 이제 할 수도 없고 소개해 드릴 수도 없습니다. 아, 미리 서로 시간 낭비만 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고객님들이야 왔다가 그냥 장난삼아 보, 보시고 가면 되, 되는 걸로 생각하지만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사실은요. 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근데 저희들이 티는 안 내죠. 어, 티는 안 냅니다. 예. 자동차 판매 경력 이십, 삼십 년입니다. 예. 척 보면 얘입니다. 그러나 고객이 찾아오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아, 예우는 다 해드립니다. 예. 근데 아, 그래야 그 다음번에 그냥 가시더라도 다음번에 꼭 아, 전화가 오시고, 이제 다음번엔 안 오셔도 됩니다. 아, 제가 소개하는 스타일을 보면 다음번엔 안 오시고 맡기셔도 탁송만 받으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보러 오셨건 놀러 오셨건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그냥 놀러 오셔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 제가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예, 신용과 정직관, 정직만 지키면요, 고객들이 또 다 알아줘요. 예, 그게 예, 저의 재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자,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또 매일 새로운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또 희망하는 차량을 이제 이렇게 문자로 주시거나 안내를 주시면 영상도 제작해서 이렇게 요 영상처럼 몇 대 비교해 가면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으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